자, 다시 한번 관점 본다.
네.
됐지? 자, 두 도형이 닮음 도형이라면 닮음이다라고 해주면 길이의 비율이 각각 같아야 되지, 대응되고 있는. 맞지? 그래서 그런 비율을 우리는 닮음비라고 불러주지. 그래서 닮음비가 M 대 N이 된다. 요런 얘기를 할 수 있다면 됐지? 자, 그러면 넓이의 비율은 어떻게 나온다? 넓이의 비율 어떻게 나와?
그 제곱.
제곱한 거잖아, 그지? M 제곱 대 N 제곱이 된다는 성질이 나오고, 그지? 자, 부피의 비율은
세제곱.
세제곱이 된다는 성질이 있지? 맞니?
네.
자, 그러면 봐보자. 높이가 20인 원뿔 모양의 그릇이 있고 높이가 12가 되게끔 부었을 때, 됐지?
네.
자, 부피의 비를 구하고 그리고 물을 얼마나 더 넣어야 되냐라고 물어봤어. 자, 그러면 봐봐. 일단 두 개의 원뿔이 있는 거야, 지금. 요렇게 생긴 원뿔이 있는 거고. 맞지? 물이 채워져 있는 거. 그리고 물 채우기 전 이렇게 커다란 원뿔이 있을 거야. 됐지? 자, 그런데 채우기 전에는 높이가 20이라는 소리고, 그지? 높이가 20이라 그랬고 원래는 채운 후는 높이가 12가 된다고 했지.
네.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근데 두 개는 뭐가 돼야 된다, 서로?
각도.
닮음.
닮음.
아, 아,
닮음이 돼야 되지. 자, 그러면 닮음비는 몇 대 몇이야?
닮음.
4,
12대
20,
20이 되는 거고 4로 나눌 수 있지? 아, 닮음비가 3대 몇이 나와야 된다?
5,
5.
5가 나와야 된다.
3대 5.
됐지? 자, 그런데 물을 채운다라는 건 얘들아 넓이의 관점이냐? 부피의 관점이냐?
7.
물을 채우는 거? 당연히 부피의 관점이지. 물은 3차원상에 있는 거잖아. 그지?
네.
부피를 갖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결국은 얘랑 얘의 부피가 몇 배 차이 나는지를 따져보자고.
네.
됐지? 자, 닮은 비가 3대 5가 나왔어?
네.
그럼 부피의 비는?
9, 아, 27대 125.
27대 125.
그렇지. 부피의 비는 27대 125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다.
네.
됐지? 자, 그런데 물의 부피, 여기에 부피가 54래.
네.
물의 부피가 54래. 됐어? 그러면 이 도형의 부피가 54란 소리야.
네.
그때 얘의 부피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주면 되잖아. 그지?
네.
자, 그래서 27대 125는 뭐라고 적으면 돼? 54대 X다 이렇게 적으면 되지.
네.
자, 27이 54가 되려면 몇 곱한 거야?
2.
2 곱한 거잖아.
네.
그러면 X도 여기다 몇을 곱하면 돼?
2.
2를 곱하면 되지. 자, 그러니까 얘의 부피는 몇이 된다?
50.
250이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따라왔어?
네.
자, 근데 물을 얼마나 더 부어야 되냐라고 물어봤잖아. 그지?
네.
물을 얼마나 더 부어야만 가득 차냐라고 물어봤다라는 건 여기 부피를 구하자는 소리잖아. 그지?
네.
여기 부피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250에서 54 빼면 되지.
54 빼요.
그지? 자, 그래서 답은 250에서 54를 뺀 몇이 나오겠다?
6.
196이 나오겠다. 아, 그래서 196만큼을 더 부으면 가득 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네.
자, 봐봐. 다음과 같이 생긴 원뿔 모양의 그릇에 물을 부었대. 됐지? 자, 그러면 물이 부어져 있는 거의 높이는 몇이고? 4고. 물이 부어지기 전 커다란 거는 6이고. 그러면 두 개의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다?
2대 3.
2대 3이다. 그지? 자, 닮은 비가 2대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됐지?
네.
자, 마찬가지로 물을 채우는 거니까 무슨 관점으로 봐야 되고?
부피
부피의 관점으로 봐야 되니까 닮은 비가 나왔다는 건 부피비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지.
8대 20,
자, 그러면 부피의 비는 8대
27.
27이겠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런데 누구의 부피가 108이래?
그릇에
그릇의 부피. 얘가 108이라는 거지, 얘가?
네.
그치? 자, 얘가 만약에 108이라면 그러면 얘는 몇이 돼야 돼? 몇 배니까? 이렇게 가려면 4배지?
4배. 네.
그럼 8, 4, 32겠지.
네.
됐지? 자, 그러니까 뭔 소리야? 그릇의 부피는 108이고, 그지? 근데 채워놓은 물의 부피가 32라는 거지.
네.
그러면 여기 얼마나 더 채워야 돼? 그릇에서 채운 거 빼면 되잖아.
네.
108에서 32 빼면 되지?
네. 76.
그러니까 다음 몇이다? 76이 나오겠다. 이렇게 구해주면 끝나겠네.